이찬원, 트롯 왕자의 위엄. 부산진구 주민 콘서트에 특별 게스트로 출격 확정. 공연 일시와 장소 전격 공개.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산진구가 들썩입니다. 가수 이찬원님, 오는 9월 13일 시민과 함께하는 특별한 약속을 위해 부산을 찾습니다. 시장까지 팬 선언하게 만든 그 사연이 공개되어 화제입니다. 가을밤, 바닷바람 속에 울려 퍼질 그의 목소리를 기대해주세요. 오는 9월 13일 토요일 저녁 7시 부산진구 다대포 해수욕장 다섯마당은 뜨겁게 달아오를 전망입니다. 올해로 3회째를 맞는 부산진구민 축제 개막 공연에 트로트계의 달콤한 왕자 이찬원님이 스페셜 게스트로 무대에 오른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지역 주민들이 1년 동안 기다린 축제, 그리고 무대 위에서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목소리를 가진 이찬원님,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어떤 불꽃이 튈까요? 시민과 함께 만드는 진정한 무대. 이번 공연은 부산광역시 문화체육과 주최하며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지역민과의 교감을 핵심 가치로 삼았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님은 관객과 함께 노래하고 웃는 시간을 만들기 위해 세트리스트부터 무대 연출까지 직접 의견을 보탰다고 합니다. 찬원 씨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리허설 때도 무대 밖에서도 시민들과 눈을 맞추고 이야기를 나누는 걸 좋아하죠. 이번 무대에서도 그 진심이 전해질 거라 확신합니다. 라고 행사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이날 무대에는 황윤성, 왈츠, 소유미, 뮤직왕 등 다양한 트로트 스타들이 함께합니다. 하지만 티켓 예매 오픈과 동시에 SNS에서 가장 많이 회자된 이름은 단연 이찬원 님이었습니다. 지역 커뮤니티에는 드디어 부산에서 본다, 그날만 기다린다는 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시장까지 나도 팬 선언, 이찬원 효과 입증. 더욱 화제를 모은 건 김영욱 부산진구청장의 발언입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저도 찬원씨 팬입니다. 꼭 사진 찍고 사인도 받고 싶습니다 라며 웃었습니다. 지역 행사의 주최자가 공식적으로 팬을 자처하는 모습은 이례적입니다. 이는 단순한 초청 이상의 의미, 즉 이찬원님이 지역 사회와 맺고 있는 감정적 연결고리를 보여줍니다. 팬심은 바다를 건너 모이고 있습니다. 이미 부산뿐 아니라 인근 경남, 울산, 심지어 서울과 대구에서도 팬들이 원정 관람을 예고했습니다. 호텔 예약 사이트에는 9월 13일 주말 다대포 해수욕장 인근 숙소가 빠르게 매진되고 있습니다.
이찬원님의 팬클럽 찬스 회원들은 자발적으로 응원 피켓 제작, 교통편 조율에 나서며 부산진구의 밤을 하늘빛으로 물들이자우는 구호를 내걸었습니다. 이 공연은 단순한 초청 무대를 넘어 한 아티스트가 지역사회와 어떻게 진심으로 연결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이찬원님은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그가 건네는 말, 웃음, 노래 속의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담아냅니다. 9월 13일 바닷바람이 스치는 다섯마당에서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순간 부산진구는 분명 하나의 거대한 합창이 될 것입니다. 부산을 넘어 전국을 감동시킬 이찬원의 진심의 무대. 이찬원님의 부산진구 민속축제 개막 공연 소식은 단순한 행사 출연을 넘어 한 아티스트가 지역사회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역민들에게는 일상의 활력을 되찾아주는 축복이자 팬들에게는 아티스트와 함께 호흡하는 소중한 경험이 됩니다. 이번 행사가 더욱 특별한 이유는 이찬원 님이 직접 무대 연출에 참여하며 시민과 함께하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는 점입니다. 그의 섬세한 배려는 팬덤 찬스뿐만 아니라 처음 그의 노래를 접하는 지역 주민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그의 따뜻하고 진솔한 목소리는 바닷바람을 타고 부산진구 전체에 퍼져나가며 세대를 초월한 감동과 위로를 선사할 것입니다. 이찬원 효과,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다. 이찬원님의 출연 소식은 지역경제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부산진구 인근 숙소와 식당들은 이미 예약 문의가 쇄도하고 있으며 공연 당일에는 관광객 유입으로 지역 상권이 활기를 띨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 지역 상인은 이찬원 씨가 온다고 해서 벌써부터 기대된다. 가게에 이찬원 씨 노래를 틀어놓고 손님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며 설렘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는 이찬원 효과라고 불리는 그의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사례입니다. 그는 방송과 무대를 넘어 자신이 가진 긍정적인 에너지를 사회 곳곳에 나누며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선 선한 영향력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함께의 가치를 노래하는 아티스트. 9월 13일 부산진구 다대마당에서 펼쳐질 이찬원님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을 넘어 함께의 가치를 노래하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에 실린 진심과 따뜻한 마음은 부산진구의 가을밤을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채워줄 것입니다. 그가 마이크를 잡는 순간 부산진구는 분명 하나의 거대한 합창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합창은 바다 건너 전국으로 퍼져나가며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가진 진정한 힘을 다시 한번 세상에 증명할 것입니다. 이찬원, 진심의 아이콘으로 지역 사회를 녹이다.
이찬원의 부산진구 민락축제 개막 공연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진심이 다시 한번 빛을 발했다. 그의 팬덤인 찬스, 챔즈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자발적으로 시작했다. 팬들은 공연 당일 부산진구 인근 식당과 상점들을 이용하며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겠다는 뜻을 밝히고 축제 기간 동안 발생할 수 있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자체적으로 클린 캠페인을 벌이기로 했다. 이들의 자발적인 행동은 이찬원의 팬들은 역시 다르다는 찬사를 받으며 그의 선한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되었다. 부산진구 민락축제 이찬원 효과로 역대급 흥행 예감. 부산진구청은 이번 축제가 이찬원의 출연으로 역대급 흥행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김영욱 부산진구청장은 이찬원 씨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축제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었다. 이는 단순한 가수 초청을 넘어 지역 축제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효과를 가져왔다고 말했다. 특히 민락축제는 부산을 넘어 전국적인 행사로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 부산을 찾을 수많은 팬들로 인해 숙박, 교통, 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제적 파급 효과가 예상되며 이는 지역 주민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될 것이다. 9월 13일 부산진구의 밤을 수놓을 하늘빛 물결. 9월 13일 부산진구 민락축제 개막 공연은 단순한 트로트 콘서트가 아닐 것이다. 그것은 이찬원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와 그를 사랑하는 팬들의 따뜻한 마음이 만나 만들어내는 하나의 거대한 축제가 될 것이다. 가을밤 바닷바람을 맞으며 울려 퍼질 그의 노래는 부산진구 시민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리고 그 현장은 하늘빛 물결로 가득 차 이찬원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세상에 보여줄 것이다. 이찬원, 부산진구 민축제 무대에서 빛나다. 가을밤을 아름다운 감동으로 수놓을 부산진구 민축제에 대한 기대감이 뜨겁습니다. 9월 13일 부산진구 다대포 해수욕장에서 열리는 이 축제에 트로트 스타 이찬원이 특별 게스트로 초청되었다는 소식 때문인데요. 지역 주민들과 팬들은 벌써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팬심으로 똘똘 뭉친 이찬원과 부산진구. 이번 축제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이찬원과 부산진구 시민들 간의 특별한 교류의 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찬원은 세트리스트부터 무대 연출까지 직접 의견을 내며 관객과 소통하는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영우 부산진구청장이 직접 이찬원의 팬임을 자처하며 기대감을 표한 것은 이번 행사가 단순한 연예인 초청 행사를 넘어 지역사회와 아티스트가 진심으로 연결되는 중요한 사례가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이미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모여들 팬들의 열기는 축제의 밤을 더욱 뜨겁게 달굴 것입니다. 음악으로 하나 되는 아름다운 가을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그의 따뜻한 말과 진솔한 웃음으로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아티스트입니다. 9월 13일 부산진구의 밤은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하나의 거대한 합창으로 변할 것입니다. 이찬원, 트롯 왕자의 위엄. 부산진구 주민 콘서트에 특별 게스트로 출격 확정. 공연 일시와 장소 전격 공개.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산진구가 들썩입니다. 가수 이찬원님, 오는 9월 13일 시민과 함께하는 특별한 약속을 위해 부산을 찾습니다. 시장까지 팬 선언하게 만든 그 사연이 공개되어 화제입니다. 가을밤, 바닷바람 속에 울려 퍼질 그의 목소리를 기대해주세요. 오는 9월 13일 토요일 저녁 7시 부산진구 다대포 해수욕장 다섯마당은 뜨겁게 달아오를 전망입니다. 올해로 3회째를 맞는 부산진구민 축제 개막 공연에 트로트계의 달콤한 왕자 이찬원님이 special guest로 무대에 오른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지역 주민들이 1년 동안 기다린 축제, 그리고 무대 위에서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목소리를 가진 이찬원님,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어떤 불꽃이 튈까요? 시민과 함께 만드는 진정한 무대. 이번 공연은 부산광역시 문화체육과 주최하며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지역민과의 교감을 핵심 가치로 삼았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님은 관객과 함께 노래하고 웃는 시간을 만들기 위해 setlist부터 무대 연출까지 직접 의견을 보탰다고 합니다. 찬원 씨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리허설 때도 무대 밖에서도 시민들과 눈을 맞추고 이야기를 나누는 걸 좋아하죠. 이번 무대에서도 그 진심이 전해질 거라 확신합니다. 라고 행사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이날 무대에는 황윤성, 왈츠, 소유미, 뮤직왕 등 다양한 트로트 스타들이 함께합니다. 하지만 티켓 예매 오픈과 동시에 SNS에서 가장 많이 회자된 이름은 단연 이찬원 님이었습니다. 지역 커뮤니티에는 드디어 부산에서 본다, 그날만 기다린다는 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시장까지 나도 팬 선언, 이찬원 효과 입증.
더욱 화제를 모은 건 김영욱 부산진구청장의 발언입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저도 찬원씨 팬입니다. 꼭 사진 찍고 사인도 받고 싶습니다라며 웃었습니다. 지역 행사의 주최자가 공식적으로 팬을 자처하는 모습은 이례적입니다. 이는 단순한 초청 이상의 의미, 즉 이찬원님이 지역 사회와 맺고 있는 감정적 연결고리를 보여줍니다. 팬심은 바다를 건너 모이고 있습니다. 이미 부산뿐 아니라 인근 경남, 울산, 심지어 서울과 대구에서도 팬들이 원정 관람을 예고했습니다. 호텔 예약 사이트에는 9월 13일 주말 다대포 해수욕장 인근 숙소가 빠르게 매진되고 있습니다. 이찬원님의 팬클럽 찬스 회원들은 자발적으로 응원 피켓 제작, 교통편 조율에 나서며 부산 진구의 밤을 하늘빛으로 물들이자우는 구호를 내걸었습니다. 이 공연은 단순한 초청 무대를 넘어 한 아티스트가 지역사회와 어떻게 진심으로 연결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이찬원님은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그가 건네는 말, 웃음, 노래 속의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담아냅니다. 9월 13일 바닷바람이 스치는 다섯 마당에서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순간 부산 진구는 분명 하나의 거대한 합창이 될 것입니다. 부산을 넘어 전국을 감동시킬 이찬원의 진심의 무대. 이찬원님의 부산진구 민속축제 개막 공연 소식은 단순한 행사 출연을 넘어 한 아티스트가 지역사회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역민들에게는 일상의 활력을 되찾아주는 축복이자 팬들에게는 아티스트와 함께 호흡하는 소중한 경험이 됩니다. 이번 행사가 더욱 특별한 이유는 이찬원 님이 직접 무대 연출에 참여하며 시민과 함께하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는 점입니다. 그의 섬세한 배려는 팬덤 찬스뿐만 아니라 처음 그의 노래를 접하는 지역 주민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그의 따뜻하고 진솔한 목소리는 바닷바람을 타고 부산진구 전체에 퍼져나가며 세대를 초월한 감동과 위로를 선사할 것입니다. 이찬원 효과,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다. 이찬원님의 출연 소식은 지역경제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부산진구 인근 숙소와 식당들은 이미 예약 문의가 쇄도하고 있으며 공연 당일에는 관광객 유입으로 지역 상권이 활기를 띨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 지역 상인은 이찬원 씨가 온다고 해서 벌써부터 기대된다. 가게에 이찬원 씨 노래를 틀어놓고 손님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며 설렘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는 이찬원 효과라고 불리는 그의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사례입니다. 그는 방송과 무대를 넘어 자신이 가진 긍정적인 에너지를 사회 곳곳에 나누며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선 선한 영향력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함께의 가치를 노래하는 아티스트. 9월 13일 부산진구 다대마당에서 펼쳐질 이찬원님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을 넘어 함께의 가치를 노래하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에 실린 진심과 따뜻한 마음은 부산진구의 가을밤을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채워줄 것입니다. 그가 마이크를 잡는 순간 부산진구는 분명 하나의 거대한 합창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합창은 바다 건너 전국으로 퍼져나가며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가진 진정한 힘을 다시 한번 세상에 증명할 것입니다. 이찬원, 진심의 아이콘으로 지역 사회를 녹이다. 이찬원의 부산진구 민락축제 개막 공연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진심이 다시 한번 빛을 발했다. 그의 팬덤인 찬스, 첸즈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자발적으로 시작했다. 팬들은 공연 당일 부산진구 인근 식당과 상점들을 이용하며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겠다는 뜻을 밝히고 축제 기간 동안 발생할 수 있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자체적으로 클린 캠페인을 벌이기로 했다. 이들의 자발적인 행동은 이찬원의 팬들은 역시 다르다는 찬사를 받으며 그의 선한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되었다. 부산진구 민락축제 이찬원 효과로 역대급 흥행 예감. 부산진구청은 이번 축제가 이찬원의 출연으로 역대급 흥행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김영욱 부산진구청장은 이찬원 씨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축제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었다. 이는 단순한 가수 초청을 넘어 지역 축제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효과를 가져왔다고 말했다. 특히 민락축제는 부산을 넘어 전국적인 행사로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 부산을 찾을 수많은 팬들로 인해 숙박, 교통, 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제적 파급 효과가 예상되며 이는 지역 주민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될 것이다. 9월 13일 부산진구의 밤을 수놓을 하늘빛 물결. 9월 13일 부산진구 민락축제 개막 공연은 단순한 트로트 콘서트가 아닐 것이다. 그것은 이찬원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와 그를 사랑하는 팬들의 따뜻한 마음이 만나 만들어내는 하나의 거대한 축제가 될 것이다. 가을밤 바닷바람을 맞으며 울려 퍼질 그의 노래는 부산진구 시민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리고 그 현장은 하늘빛 물결로 가득 차 이찬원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세상에 보여줄 것이다. 이찬원, 부산진구 민축제 무대에서 빛나다. 가을밤을 아름다운 감동으로 수놓을 부산진구 민축제에 대한 기대감이 뜨겁습니다.
9월 13일 부산진구 다대포 해수욕장에서 열리는 이 축제에 트로트 스타 이찬원이 특별 게스트로 초청되었다는 소식 때문인데요. 지역 주민들과 팬들은 벌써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팬심으로 똘똘 뭉친 이찬원과 부산진구. 이번 축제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이찬원과 부산진구 시민들 간의 특별한 교류의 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찬원은 세트리스트부터 무대 연출까지 직접 의견을 내며 관객과 소통하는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영우 부산진구청장이 직접 이찬원의 팬임을 자처하며 기대감을 표한 것은 이번 행사가 단순한 연예인 초청 행사를 넘어 지역사회와 아티스트가 진심으로 연결되는 중요한 사례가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이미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모여들 팬들의 열기는 축제의 밤을 더욱 뜨겁게 달굴 것입니다. 음악으로 하나 되는 아름다운 가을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그의 따뜻한 말과 진솔한 웃음으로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아티스트입니다. 9월 13일 부산진구의 밤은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하나의 거대한 합창으로 변할 것입니다.